이렇게 외치면 사랑비가 내려와.
지금 혹시 뭐 한 곡 혹시
한 곡 해드릴까요?
아, 지금 지금 아, 사장님, 어 좋아요.
네.
야, 이거를 눈앞에서 와, 이걸 눈앞에서 보네.
와.
야, 근데 음식이 일단 너무 맛있어.
생맥주 여기 짱. 여기 생맥 진짜 밤새
먹. 짠 들어가겠다, 야. 야, 근데 사장님이 아, 아유.
저희 집에서 제일 저기 제일 유해.
이게 무대 의상이지?
사장님의 무대 의상이네요.
예, 예.
야, 사장님 이게 저 다 일일이 이렇게 적으셔가지고 돌고 돌고 뭐, 아, 진짜 많네요.
네. 십 년.
와.
여기 한 천오백 곡이 제가 거의 구십 퍼센트 초이스한 곡인데 여기에서 이제 대표적으로 찾기 쉽게 이렇게 해놨어요.
아.
저기다가 와, 진짜 오래된 흔적이. 와, 저거는 이제 사장님만 보실 수 있는.
와. 아, 여기 다 있어요. 김장훈 형님 노래도 있고. 와. 거짓말.
그렇죠, 조항조.
아, 조항조 선생님의.
아, 조항조 선생님.
그 노래는 이제 어르신들이 좋아하더라고요.
아, 그러겠네. 그러니까 여러 가지의 레퍼토리가 있어야.
그쵸, 그쵸.
제가 사실은 그 중간에서 역할을 하죠, 사실.
아, 이게 아우러야 돼.
가게
그분들이 어, 여기 어르신들하고 있다고 안 오시는 게 아니라 또 너무 젊은 친구들이 있으니까 안 오시는 게 아니라 같이 공유할 수 있는
음.
멋있다.
그런 걸 제가 역할을 합니다.
와.
우리 식구들이 좋아하는 음악, 제가 사랑비.
사랑비요!
사랑이 머리에 내리면 추억이 되살아나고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사랑했었던 어떤 네가 떠나간 적 있겠죠. 모든 게 내 탓이란 생각이 든 적 있겠죠. 나 그래서 잡지 못했죠. 아. 이런 아픔쯤은 모두 아픔쯤은 모두 잊을 수 있을 거라. 다른 사랑이 찾아올
어, 너무 멋있어. 사장님 너무 멋있어.
그런데 잊지 못하죠. 어. 그저 하늘 바라보며 외치죠. 다시 한번 나를 사랑해줘. 내 맘속 작은 바람이 비가 되어 내려오면 내 사랑이 머리에 내리면 추억이 되살아나고 가슴에 내리면 소중했던 사랑이 떠오르고 내 사랑이 입술에 닿으면 널 사랑해 내게 외치면 비가 내리는 그 길을 따라 걷다가 걷다가 걷다 보면 바라던 내가 너를 기다려 돌아가 그대로 사랑비가 내려와.
와, 소름 돋아.
우리 사장님의 드럼에 취하고 분위기에 취하고 여기가
이 공간이기 때문에 이 매력이 있는
맞아. 이게 나오는 거야. 이런 텐션이.
좀 더 편안하게 보여주려고 이렇게 무대 있고 다 보이면 이게 또 매력이 없지.
대놓고 막 무대 있는 데서는 이런 감성은 안 나오죠.
어, 안 나와, 안 나와.
그리고 진짜 이 공간에서 소리가 울리니까. 그죠?
아, 진짜 막 온다 이게.
야, 근데 이게 사장님이 스틱도 막 돌리시니까 부드럽게 모든 박자를 쪼개면서 아.
그리고 스틱도 저 뒤로 돌려서 치시는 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이게 진짜 고수의 한계가 나는 거죠.
아, 그렇지.
그리고 무엇보다 이게 또 사장님이 왜 그러시냐면 이 공간이 드럼 소리가 너무 크면
얼마나 많이.
네, 맞아요.
음악이 또 안 들리잖아요. 그래서 저기다 수건을 엎어서, 그죠?
저는 제가 스스로 했는데 너무 강해서 너무 시끄럽더라고요. 안 예쁘고 음악은 듣기 좋아야 되거든요. 근데 음. 비틀즈인가 비지스인가 그분도 이걸 하고 하더라고요.
아.
<laughs>
근데 갑자기 왜 이 저 드럼을 여기서 하시게 된 거예요?
제가 어릴 때부터 이제 꿈이었지만 가수가 아버지가 반대를 했어요.
아,
먼저.
아.
그래서 오십오 세 때 우리 큰아이 시집 보내면서 이제 외로우니 우울하니까 저, 제가 저에게 뭘까? 그래서 제가 그게 음악이었어요. 그래서
이 외로움을 채울 수 있는 게
어.
네, 그래서 기타를 다시 꺼내고 마이크를 사다가 노래를 했고, 근데 거기에서 이제 우리 서울시 거리공연팀 단장님이 계셔가지고 저를 저 콜해 주셔, 러브콜도 해주셔서 거리 공연도 같이 하고.
음악이다. 아, 아, 너무 멋있다.
우와.
그래서 드럼을 베이스가 약하니까 접목해달라 해서 한 삼 개월만 배웠어요.
배우, 배우신 거예요? 원래 치셨던 게 아니라?
와.
원래는 원래는
와.
에?
보컬이랑 거, 그 기타만 하셨는데
응. 배우면서 배우면서 바로 초보가 드럼 보컬을 했어요, 거리 공연.
꿈기타 시절이니까.
와.
아, 진짜요?
네. 그래서 우연히 이제 이렇게 음악을 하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저를 또 코치해 주셨고,
네.
음.
또 저는 데뷔하지는 않았어도 이렇게 많은 분들이 찾아와 주시는 것만으로도 팬으로서 저는 뭐 소원을 성취했다고 생각하고 감사드려요.
와.
나 멋있다, 멋있다.
사장님 이게 데뷔고 이게 스타가 되신
아.
어, 예.
음.
맞아요.
그 노래할 수 있는 거잖아요.
사장님, 그럼 이게 공연 시간은 따로 있습니까, 이게?
이제 원래는 꽉 찼을 때 했는데
음.
음.
어느 날 손님이 이렇게 혼자서 이렇게 오셨다가 손님이 꽉 찰 때 기다리는데 이분이 아쉬워서 이렇게 돌아갈 때 어, 너무너무 저 택시 타고 왔는데
야.
아쉽지 아쉽지.
멀리서 그때 되게 마음이 아파서
어.
단 한 명이라도.
한 분이라도 계실 때는 제가 연주를 해드립니다.
어머.
아, 프로다, 프로.
한 곡만 더 좀 부탁을 좀 드리고.
평행선 어쩌다 마주치게 돼 밤이 깊었네.
어, 그럼 밤이 깊었네, 한번.
어, 밤이 깊었네.
밤이 깊었네.
아예 첫 소절부터가. 왜냐면 이게 드, 드럼이 메인이에요, 이거. 이 노래 처음 시작이.
밤이 깊었네 뻔하며 춤을 추는 불빛들.
또 밤이 깊었네.
다시 봐요.
밤이 깊었네.
밤이 깊었네
어.
방황하며 춤을 추는 불빛들.
낭만적이야.
이 밤에 취해 밤에 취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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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리고 있네요.
벌써 새벽인데 아직도 혼자네요. 이 기분이 나쁘지는 않네요. 항상 당신 곁에 머물고 싶지만 이 밤에 취해 술에 취해 떠나고만 싶네요. 이 슬픔을 알아가 모르겠어요. 나의 구두여 너만은 떠나지 마오. 하나둘 피워오르는 어린 시절 동화 같은 별을 보면서 오늘 밤 술에 취한 마차 타고 지친 나를 따라가야지. 가지 마라 가지 마라 나를 두고 떠나지 마라. 오늘 밤 새빨간 꽃잎처럼
그대 발에 머물고 싶어.
날 꼭 안아줘.
와, 짱이다.
이게 축제지 이게.
너무 재밌는데요. 이거 드럼 하나로 어떻게 정말 맞아.
야, 여기는 진짜 매일이 축제 아니야.
맞아.
우리 사장님께 한번.
해드릴까요?
아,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댄스 하시겠어요?
아, 저희는 하죠.
오, 진짜요?
네.
저희는 뭐.
<laughs> 됩니다. 우리 댄스곡입니다.
어, 이거 돼요?
어, 이거 내 노래인데.
그대 생각 그럴 때마다 가까운 듯 멀게만 느껴지는데 그런 나 이제
아, 너무 편하게 치는데?
그런 너의 마음을 이해할 수 있어. 나를 바라보는 그대 눈빛 말하지 않아도 우리의 마지막을 난 준비하려 해. 어, 나의 사랑을 속여가며 웃음 지려 한 건 뒤돌아 흘릴 눈물 눈물 때문이야. 그대 나에게 널 떠나보내줄게. 더 이상 슬퍼지려 하기 전에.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나의 사랑을 속여가며 웃음 지려 한 건 뒤돌아 흘릴 눈물 눈물
아, 대박, 대박.
와, 너무 낭만적이에요.
어.
아, 너무 좋다.
야, 이게 진짜 사장님한테 와, 이게 계속 부탁을 드릴 수밖에 없네.
<laughs>
죄송하지만
계속.
멈추고 싶지 않아.
그리고 저 장담하는데 여기 들어오면은 목 안, 목 안 쉬어서 나갈 수 없어요.
못 나가, 못 나가, 못 나가.
나 지금
아, 왜 세 시간만 잡으셨는지 알겠다.
자.
사장님, 아, 사랑비 한 번만 더 해주시죠.
어, 좋아요, 좋아요. 어, 좋아요, 좋아요.
아, 좋아요, 좋아요.
사람이요!
축제, 축제입니다.
슬퍼지려 하기 전에.
기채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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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골, 골든벨을!
오, 골든벨! <laughs> 우리 작년에 한 네 번 나왔어요, 골든벨.
아, 그래요?
제발 오늘 쏠라고.
많이 음악이 있다 보니까 너무 많아요.
실제로 우리 분이 다 계산해 주시는 거예요?
여기 한 그때 팔십만 원, 한 분이 구십만 원?
우와. 와, 여기가 축제다.
너무 재밌다.
<laughs> 너무
와, 너무 재밌다. 와,
어, 목소리, 나
너무 행복해.
영광이에요. 저도 너무 영광이에요.
목소리 어떡하냐. 와.
너무 영광이에요.
아니, 우리 저기 사장님 그리고 한번 저희가
어우, 너무 또 다시 내일 죽어도 후회 없네.
꼭, 꼭, 꼭.
아, 무슨 말씀이세요?
아, 무슨 말씀이세요?
아유.
사장님, 곧 저희가 한번 좀 예, 뵐 수 있는 자리 한번 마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예.
기채호!
기채호!
뭐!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사장님 고맙습니다.
너무 너무 잘 놀았어.
감사합니다. 와, 진짜 대박이다.
어, 내가 여기로 오다니.